안녕하세요. 동화 외워서 들려주는 여덟 살 박하연입니다. 만나서 반가워요. 오늘은 식당에서 지켜야 할 일을 예절동화로 알려주는 다같이 즐겁게 냠냠이라는 동화를 들려드릴게요. 그럼 이야기를 시작할게요. 등장인물은 어떤 여자아이와 어떤 여자아이의 엄마 아빠예요. 자, 그럼 이야기를 시작할게요. 야호! 나 좀 봐. 난 진짜 빠르지? 난 어디서든지 빨리 달릴 수 있어. <laughs> 이것 봐. 난 어디서나 빨리 달릴 수 있다니까. 어? 어머나, 어떡해? 그릇이 몽땅 깨지고 음식들도 쏟, 바닥에 다 쏟아졌어. 넘어져서 무릎도 아파. 나는 유치원에선 어디, 언제 어디서나 음악을 연주해. 유치원에서도 북을 치는 것을 으뜸이지. 이것 봐. 나는 흥겹게 북연주를 한다니까. 어? 다들 귀를 막고 있네. 내 음악이 시끄러운가? 나는 무엇이든지 만들어 빚기 대장이야. 손으로 공룡을 찰싹찰싹. 이것 봐. 난 언제 어디서나 무언가를 마구 빚을 수 있다니까. 주물락 주물락 주물락. 어? 내 손도 음식도 엉망이 됐어. 음, 내가 좋아하는 음식인데 이제 못 먹게 된 거야? 그러자 엄마가 말했어. 식당은 여러 사람들이 함께 밥을 먹는 곳이야. 우리들을 쿵쾅쿵쾅 뛰어노는 놀이터가 아니고 퉁탕퉁탕 음악을 연주하는 것도 아니고 조물조물 촬영놀이를 하는 것도 아니야. 뭘 하는 곳이냐면 공주님처럼 예쁘게 앉아서 맛있게 냠냠 입안의 음식을 다 씹은 후에 이야기를 나누기, 마구 떠들면서 장난치면서 뛰어다니지 않기.
포크, 포크나 칼, 숟가락, 그릇 등으로 둥둥 장난치지 않기. 음식을 가지고 주물럭거리면서 장난치지 않기. 입을 닦은 휴지는 아무데나 버리지 않기 등등 이렇게 예절을 지켜야 예쁘고 예의 바른 어린이가 된단다. 끝. 자, 그, 자, 이야기는 여기서 끝났어요. 자, 여러분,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모두 안녕.